오늘 본문의 제목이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입니다. 정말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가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지독한 욕심이 생겨서 네 것도 내 것이고 내 것도 내 것이야 라는 고약한 심보가 점점점 많아지고 있는 우리가 정말 꽃보다 아름다운가? 네, 맞습니다. 우리는 꽃보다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을 우리 안에 듬뿍 안고 있기 때문에 꽃보다 아름다운 거예요. 성경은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까마귀를 좀 봐라. 백합화를 좀 봐라. 창고가 있기를 하니, 심기를 하니, 거두지도 않지 않니? 옷을 해 입으려고 실을 만들지도 않지요. 솔로몬의 영광보다 더 좋은 모습이 저 들의 백합화가 있지 않느냐. 덧붙이죠? 이보다 더 귀한 것이 너희일까 보냐. 우리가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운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니까 두 가지로 그 이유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이렇게 말하지요. 염려하지 말아라. 아름다운 삶을 살고 있는 너희들은 염려하지 말아라 라고 당부합니다. 살아가면서 재물에서 마음을 떼어버리면 우리는 자연히 불안해집니다. 왜냐하면 이 땅 살아가면서 재물이 중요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들이 없어지면 어떡하나 우리는 늘 염려와 근심과 걱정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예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재물에 대한 집착을 제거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오늘 고백하며 살아가라고 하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두 번째 이렇게 말하는 거지요. 하나님 나라에 너희 관심을 집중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즉 내 가치가 어디에 있는가를 잊지 말라고 하는 이야기지요. 우리가 가장 가치 있다라고 여겨지는 것은 어디냐고 하면 바로 하나님의 나라예요. 사라져버릴 이슬 같은 인생살이에 관심 갖고 집착하지 말고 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소망하며 오늘도 믿음으로 걸어가라고 우리에게 당부하고 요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 중에 이렇게 축복합니다. 31절 보니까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 다음이 중요하지요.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계시기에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 즉 그 가치를 충분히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자에게 그 필요한 것들을 더해 주신다라고 축복하고 있는 거예요.
특별히 33절에 보니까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오늘 내가 재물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관심 갖고 모으기 여념 없지만 정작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이유는 이를 통하여 낡아지지 않은 배낭을 간직하고 낡아지지 않는 것들을 그 안에 담아서 오늘 하나님 나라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곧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에게 다함이 없는 보물을 간직하는 자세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성도는 이 세상의 것에 대한 집착을 끊어버리고 하나님이 공급하심에 따라서 의존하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이 땅에 다 떨쳐버리고 오직 하나님 나라 위에서 오늘도 열심을 다해 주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 그것이 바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둘러보세요. 내 눈이 머무는 곳이 과연 어디인지, 저 세상 밑바닥에서 똑같이 세상 사람들을 구하는 것을 구하고 있는지, 내 눈이 하늘을 보고 하나님 머무는 시선 그쪽을 따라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는지, 하나님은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구하는 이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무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멋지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잘했다 칭찬 듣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며 축원합니다.